웃찾사의 개그맨들이 이번에는 따뜻한 웃음을 전해드리기 위해 모였다고 합니다. 종규 삼촌 이종규 씨부터 김민기, 또 굿닥터 안시우 씨까지 웃찾사를 대표하는 코미디언들이 한데 모인 이유는 바로 다가올 크리스마스도 가족들과 떨어져 외롭게 보낼 아이들 때문이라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아이들 웃음소리잖아요. 어, 정말 무대 위에서 저희가 아이들에게 웃음을 주는 게 아니라 어, 저희가 많은 걸 얻고 왔어요. 진짜 너무 행복했지 않았어요?
네, 행복한 시간은 어찌나 속도가 빠른지 해는 벌써 저물었지만요. 개그맨 아저씨들과의 즐거운 파티 끝날 줄을 모릅니다.
이제 또 왔으면 좋겠어요?
네! 내년에 크리스마스 때.
내년에도 내년에도 오래요. 어떡하실 거예요?
오죠 뭐.
오실 거예요?
네, 그럼요.
네, 웃음을 찾아주는 사람들의 따뜻한 웃음 찾기 내년에도 기대하겠습니다.